I'm a blanket, warm and stone, and we feel like it's home. We've been like this for most of our lives now, and I'm a taker would transform like the meat off the bone.
봐봐, 바다를.
We've been like this for most of our lives now.
내가 인생샷 남겨줬다.
Be my aeroplane. Be my lost control. Be my double man. Be my empty bowl. Be my confidant that you hear on the radio that you know.
유명한
Years I wasted life. I'm a blanket, born in the slow, and we nothing to show. These days we missed are both of our lives now, and like the
뭐야? 찍고 있는 거야?
and we broken the mold. We've been transfixed on never surviving now. Be my aeroplane.
드론이 있었어. 참 기가 막히게 찍었겠다.
Be my lost control.
Santa Monica in the house, you know. 미국 도착한 지 12시간. 나는 지쳤어.
아, 나 또 행복할라 그래 막. 약간 감독님이 찍어주시니까 약간 K-팝 스타 약간 그런 느낌.
우리가 유명한 사람이라는 걸 여기 분들 아무도 모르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한국에서는 그러니까 너무 뜨거운 관심 많이 받기 때문에 사실 이런 좀 여유랄까?
맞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여기 아무도 없으니까 편하네요.
네.
그래도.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I'm a taker, would transform like the meat off the bone. We've been like this for most of our lives now, and like the neighbors will get old, but we've broken the mold. We've been transfixed on
그러니까 맨날 맨 처음에 우리 공연했을 때 고민했던 게 맨 처음에 바람 잡으면서, 우리나라는 바람잡이라지만 거기는 진짜 그냥 처음부터 그냥 바로 시작해버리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를 씨 드디어 보네. 씨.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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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냄새가 너무 이 설레는 냄새가 지금 날라 그러네. 그리고 그 이제 코미디언 사이사이 넘어갈 때 이런 것도 있잖아.
맞아.
코미디언이랑 코미디언 사이에 넘어갈 때 호스트가 어떻게 그거를 다
나는 가서 그 무대의 냄새를 맡을 거야. 그 공기, 그 분위기, 그리고 내 피부로 기억을 할 거야. 그리고 반드시 내가 돌아온다.
피부가 더 안 좋아지는 거 아니야?
뒤집어질 수 있지.
그리고 그 레스토랑, 아 거기 바에 있는 서버들도
맞아. 어떤 식으로 운영되는지 궁금하다.
서버들이랑 술은 무대는 또 어떻게 되는지 그게 존나 오래된 데잖아 거기는.
맞아.
나름대로 진짜 최선의 룰이 있을 거 아니야 걔네들.
맞아.
그러니까 그것도 궁금해. Crowd work. 분명히 crowd work가 나는 소극장에서는 우리가 넷플릭스 스페셜에서는 그걸 안 하지만은 분명히 소극장에서 내가 생각했을 때는 crowd work만큼 마음을 여는 게 쉬운 방법이 없기 때문에.
많이 안 하지만 많이 해. 근데 솔직히 이거를 우리랑 평행으로 비교하기에는 이 사람들은 이미 너무 유명한 사람들이야. 굴지의 사람들이라서 유재석, 박명수 이런 사람들이 만약에 무대에 섰다. 이미 사람들이 다 마음 열려 있잖아. 누군지 알고 있고 이미 공감 코드도 있고 그 상태에서 시작하는 거니까 또 사뭇 다를 거야. 그래서 안 유명한 사람들이 하는 것도 한번 봐야겠지. 그래서
그리고 나는 앞에 있는 것보다 뒤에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거 본 게 더 낫다 생각해.
맞아.
맨 앞에서는 뒤에 못 보잖아.
맞아, 맞아.
아, 너무 설렌다 진짜 진심. We're in the comedy house. Comedy store. 여기 일단은 코미디 스토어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핫하고 일단은 여성분들이 너무 아름다우세요. 장난 아닙니다 지금. LA에서의 힙스터들은 여기에 다 모이는 것 같습니다.
내가 경험한 미국에서의 어떤 놀이, 문화, 즐기는 뭐 관광지 다 포함해서 제일 현지인들이
아, 어, 관광지가 아니라.
즐기는 거다. 지금 이 순간이. 다 대부분 다른 관광객들이 그냥 다 가는데요.
내가 닐 브레넌이 하는 거 보면서 코미디언이 누구보다도 더 똑똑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
음.
진짜.